끝까지 주를 바라보라, 그런 제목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초지일관, 그러나 맨 마지막 더 온전히 끝까지 주를 바라보라, 그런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이제 마지막이 점점 다가옴을 느낄 때 복음 전파를 위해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음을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을 증거할 때 조력자, 복음 전파의 헌신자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충성된 부류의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복음을 방해하고 방관자가 있고 세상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바울을 버리고 돌아간 자도 있었다. 두 부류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디모데후서 바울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메시지의 마지막 장입니다. 왜 끝까지 주를 바라봐야 될까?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몇 가지 그런 이유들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주님께서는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14절에 보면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그랬습니다. 자, 행한 대로 이제 갚는다 그랬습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큰 흐름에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가 뭐냐면은 거저 주시는 축복입니다. 거저. 공짜입니다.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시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 그것은 뭘까? 구원입니다. 구원. 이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내가 열심을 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저주는 축복을 마카리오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하나는 행한 대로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행한 대로. 율리기오 그럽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했느냐, 무엇을 심고 무엇을 베풀고 무엇을 나누고 무엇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렸느냐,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이 결정된다 하는 것이지요.
자, 시간을 어떻게 드렸나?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나? 몸을 어떻게 드렸나? 고난 중에 어떻게 인내하면서 삶을 살아왔나? 이런 것은 다 축복과 관계 있는 것이죠. 칭찬과 상급과 축복과 풍성함과 이런 것과 다 관련돼 있다. 그래서 주께서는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행한 대로. 우리 지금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이 받으시고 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을 고치고 우리의 마음을 고치고 우리의 삶을 고치고 우리의 입술을 고치고 그래서 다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도록 하는 것이죠. 자, 주님께서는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자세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 행한 대로 그에게 하나님이 다 보상하신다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주를 바라보고 축복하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축복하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복음의 방해자들도 나오고 세상에 좋아서 돌아간 사람들도 나오고 헌신한 사람들도 나오죠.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자, 복음의 방해자 알렉산더가 나오고 세상을 향해 떠나간 데마가 나옵니다. 자, 오늘 15절을 보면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심히 대적했다. 그리고 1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라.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축복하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방해자도 축복하고 세상을 향해 떠나간 자도 축복하고 오늘 본문에 저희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 11절에 보면 익숙한 인물들이 나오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참 귀한 구절입니다. 바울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과 관계가 아주 좋지를 않았죠. 1차 전도 여행 때 사실은 바나바의 생질이었기 때문에 같이 갔다가 1차 전도 여행 도중에 도망쳐 나온 것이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 요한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 제2차 전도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전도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둘이가 다투게 됩니다. 왜 다툴까요? 마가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갈 거냐 안 데리고 갈 거냐 싸워요. 그래서 결국은 헤어지게 되는 것이죠. 불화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누굴까? 마가입니다. 마가. 근데 오늘 본문에 그랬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복음으로 아름답게 변화된 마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가가 참 보고 싶다. 로마의 감옥에서 내가 이제 곧 죽게 되는데 마가가 참 그립다. 같이 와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진리를 배웁니다. 그것은 뭘까요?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축복하라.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절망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라. 주를 바라보고 끝까지 축복하라 하는 것입니다. 축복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어떤 법칙이 있을까요? 생각의 법칙입니다. 좋은 생각, 절대 긍정의 생각, 하나님을 기대하는 생각, 이 생각의 법칙이죠. 축복이란. 또 하나는 언어의 법칙입니다. 말로 해야 합니다. 말로. 말로 축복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죠. 언어의 축복. 또 하나는 간구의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 나의 필요를 겸손하게 아뢰는 간구의 법칙. 또 하나는 뭘까요? 심고 가꾸는 법칙입니다. 심고 가꾸는 거죠. 무엇일까요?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축복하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님께서는 은혜와 능력으로 결국은 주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는 그 은혜와 능력으로 결국은 주의 뜻을 이루신다. 그러므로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 자, 내가 해야 될 일, 내 곁에서 주님이 주님의 뜻대로 나를 통해서 주의 일을 하신다 하는 거죠.
자, 오늘 17절 말씀을 보면요. 자, 주께서 내 곁에 서서 그랬습니다. 내 곁에 계시는 거예요. 나에게 힘을 주시면 나에게 힘을 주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내 곁에 서서 강건케 하고 내 입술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고 결국은 위험에 처할 때 주님이 건져내시더라. 그러므로 주의 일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셔서 주의 뜻을 이루시더라. 나는 그저 도구에 불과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주님이 하는 것이고 주의 일은 정말 축복이고 주의 일은 영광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님께서는 권세와 영광이 영원하기 때문에, 자, 권세와 영광이 영원하기 때문에 끝까지 주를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절이라고 읽었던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자, 시작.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주께서 다 건져내시고 천국으로 들어가도록 이끌어주시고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는 그 주님을 끝까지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영광스러운 복된 자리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감사 축복입니다. 감사 축복. 감이 뭘까? 감사하고, 사, 사랑하고, 축, 축복하면, 복, 복 주신다 하나님이. 그래서 감사 축복입니다. 얼마나 새벽에 말씀을 잘 들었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 축복 그랬어요. 감이 뭐죠? 봐, 까먹었잖아요. 이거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서 시켜야 되겠어요. 연동호 집사님 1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박기백 장로님 맨 마지막 이렇게 <laughs> 제가 시켜볼 텐데 감사 축복이랬어요. 감이 뭐야? 감사하고, 사가 뭐죠? 예. 연동호 집사님 입을 벌리질 않아요. 지금 입을 마스크를 내린 사람이 연동호 집사님밖에 없어요.
자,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이 뭐죠? 네, 축복하고 복은 뭐죠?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감사 축복입니다. 감사 축복. 자, 오늘 말씀 꼭 기억을 하세요. 끝까지 주를 바라보라. 끝까지. 사람을 바라보다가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아라. 사람은 방해자 알렉산더도 있고 세상을 향해서 세상에 좋아서 떠나가는 데마도 있고, 근데 오늘 맨 마지막에 보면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19절에 보니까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전부 다 복음을 위해 살아간 사람들 얘기입니다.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복음을 위해 수고한 자들의 이름을 다 기록을 합니다. 로마서 16장에도 보니까 20명이 넘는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자, 브리스가 아굴라, 헌신적인 본보기였던 사람들, 바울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내놓았던 사람들의 이름을 책에 기록합니다. 이 책에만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다 기록되죠. 오네시보로는 바울을 기쁘게 하고 충성스러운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옥에 갇히는 동안에 계속해서 옥바라지를 했던 사람이죠. 드로비모는 바울과 복음을 전하다가 병까지 얻었던 열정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자기 힘이 닿는 데까지 바울의 복음 증거를 도왔던 사람들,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기록을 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말 없는 일꾼들, 음지에서 목회자를 도왔던 묵묵한 신자들의 이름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일들, 끝까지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도 기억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을 못 하시겠습니까? 좀 억울함이 있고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를 바라보는 그런 귀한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575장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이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능력과 권능과 거룩한 축복의 기름 부으심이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세상을 향해 떠나간 사람들, 배반했던 사람들, 알렉산더나 데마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아름답게 헌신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오네시보로와 두기고와 이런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또다시 용기를 내고 또다시 거룩한 나라 위해 힘쓰고 애쓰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